안녕하세요. 시월다육 선인장입니다. 다 오늘 이렇게 마감했습니다. 택배 오늘 마지막 다 나갔어요. 오늘은 목요일 영상입니다. 날씨가 지금 오늘은 굉장히 아주 흐릿하고 찝찝합니다. <laughs> 아주 찝찝해요. 기분이 아주 꿀꿀합니다. 그런데 그래도 예쁜 아이들 영상, 목요일 영상 찍습니다. 오늘은 굉장히 아주 귀요미들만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작은 아이들, 귀염귀염한 아이들로 한번 소개를 해 볼게요. 지금서부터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대문으로 아주 멋진 아이 하나, 큰 아이는 찍어 보고요. 이 아이는 좌천지 금입니다. 좌천지 금 대품 사이즈인데요. 요 아이 이렇게 사진 한번 올려보고요. 자, 좌천지 금 대품 사이즈 이런 아이가 이렇게 있다라는 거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요. 자, 이제 첫 번째 아이로 소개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 능파금이에요. 능파금입니다. 이 아이 굉장히 가격이 비싼 아이죠. 근데 굉장히 착하게 올려드립니다. 능파금. 날씨가 흐려서 그런가 왜 이렇게 선명하게 안 나오네요. 자, 이 아이 55,000원 갑니다. 자, 이 아이 55,000원 가는 아이인데 사이즈 한번 볼게요. 사이즈가 지금 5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능파금 예쁘죠? 55,000원 갑니다. 첫 번째 아이였고요. 두 번째 아이는 아가베 핑키입니다. 아가베 핑키. 이 아이 원래 가격이 있는 아이죠? 아가베 핑키입니다. 환엽으로 아주 이쁘죠? 환엽으로 아주 이쁜 아이. 이 아이는 원래 <laughs> 또 이 아이도 5cm 정도, 5cm 정도 됩니다. 많이 자랐네요. 그래도 12만원 가는 아이예요. 아가베 핑키입니다. 이렇게 잎장에 이렇게 실처럼 나와 있는 요런 아이, 요렇게. 자, 요 아이 12만원 가는 아이입니다. 아가베들이 좀 가격이 있죠? 12만원 갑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아이 투구금입니다. 아주 예쁘죠? 작아요. 작습니다. 그런데 아주 예뻐요.
요 아이 7만원 하는 아이인데 좀 할인해서 6만원 가겠습니다. 6만원 갈게요. 요 아이는 사이즈가요, 지금 2cm, 2cm, 3cm, 3cm, 3cm입니다. 3cm. 요것도 3cm, 3cm, 3cm 돼요. 6만원 갈게요. 다음은 세 번째, 네 번째인가요? 자, 요 아이 자세히 보여드려야지. 금이 너무 예뻐요. 요 아이는 정말 금 색깔이 완전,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요 아이 금이 환상이에요. 이렇게 잘 들어있는, 예쁘죠? 겁나 예뻐요. 난봉옥 금입니다. 실생아이 8만원. 자, 요 아이 7만원 갈게요. 요 아이는 진짜 예뻐요. 이건 값어치 충분히 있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자, 요 아이 7만원. 너무 이쁜 아이. 난봉옥 금 실생 7만원. 닭벼슬 철화. 예쁘기는 굉장히 예뻐요. 가격이 비싸서 그렇지. <laughs> 자, 요 아이도 한번 사이즈를 한번 재어드려 볼까요? 사이즈가 정확히 사이즈가 4.5cm, 4.5cm예요. 요 아이 확 할인해서 제가 많이 할인해 보겠습니다. 요 아이 25만원 가는 아이 20만원까지. 제가 농장을 또 갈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 아이를 거의 원가 가격으로 제가 드려보려고요. 기회 놓치지 마시고 요 아이 하세요. 예, 농장에 가려고 제가 요 아이 그냥 원가에 털려고 합니다. 요 아이 정말 득템 하시는 거예요. 요 아이 하시면 아주 짱짱하게 잘 굳혀져 있는 아이 자리 다 잡았어요. 요 아이는.
자, 요 아이 하시면 득템. 자, 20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골갑투구예요. 골갑투구. 골갑투구금. 투구금이에요. 이 아이도 작지만 금은 잘 들어있는 이렇게 금입니다. 투구금. 자, 이 아이는 가격이 얼마인가? 7만이네요. 7만. 7만. 이렇게 미니미니한 아이들이 또 인기가 있어요. 그리고 요런 종만 또 이렇게 구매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이렇게 미니종들만 또 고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65,000원 가겠습니다. 65,000원. 골갑투구 65,000원. 금 잘 들어있죠? 65,000원 가겠습니다. 이 아이도 금이 잘 들어있죠? 금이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금이 아주 잘 들어있는 이 아이도 제가 농장에를 가려고 오늘은 좀 세일을 하겠습니다. 자, 금 잘 들어있는 이 아이도 65,000원. 65,000원 할게요. 자, 65,000원 갑니다. 65,000원 할 거고요. 자, 이 아이 또 물이 잘 들어있네요. 처음에 올 때에는 이 아이도 물이 별로 안 들었었는데 홀스티금이에요. 홀스티금. 자, 이 아이 디스코 홀스티금 물 잘 들어있고 금 상태 아주 좋은 아이. 이 아이 가격도 만만치 않아요. 다 실생들입니다. 자, 이 아이 금이 8만원. 호호. 8만원이에요. 7만원 갈게요. 금 상태 최상이고요. 이렇게 7만원 갈게요. 자, 이 아이 7만원, 홀스티금 7만원 갈 겁니다. 자, 이렇게 미니미니하고 아주 귀엽고 예쁜 아이들. 너무 예쁘죠? 자, 이런 아이들. 이렇게 예쁜 아이들.
멋지죠?
국수철화입니다. 국수철화.
멋있죠? 국수철화 이거 제가 몇 번 올려드렸는데 가격이 비싸서 시집을 못 갔어요. 요쪽까지. 요 아이는 요 아이도 좀 많이 세일해 볼게요. 요 아이는 3만원 빼드릴게요. 3만원. 20만원 가는 아이 17만원까지. 아, 요러면 안 되는데 사실. 그러면 제가 내일 농장에를 가려고 좀 세일을 해봅니다. 물건을 다시 재입고를 하려고 좀 아이들을 좀 빼고 새로운 물건을 데려오려고 세일합니다. 아, 멋있어요. 정말 요런 아이들, 실생 아이들 자리 다 잡고 지금 탄력받아서 이제 막 성장하려고 하는 아이들인데 17만원 가겠습니다. 국수철화. 자, 요 아이 17만원 가겠습니다. 사이즈 좋은 아이예요. 진짜 오늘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득템하시는 거예요. 자, 요렇게 할 거고요. 또 요 아이 백사자입니다. 백사자. 이거는 꽃대 지금 나오고 있고요. 꽃대 나오고 있습니다. 백사자 4만원 가는 아이 실생. 이 아이는 가시가 너무 이뻐요. 이렇게 작아요. 이 아이도 미니예요. 미니종들이죠. 여러분 오늘 올리는 아이들은 다 거의 미니종이에요. 꽃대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자, 실생아이 백사자 4만원 갑니다. 이쁘죠? 가시 이쁘죠? 자, 요 아이 4만원 가겠습니다.
이렇게 이쪽으로.
작은 아이 소인의 모자. 자, 소인의 모자. 이렇게 작은 아이. 그래도 오래 묵어서 이렇게 제법 커요. 13,000원. 13,000원 갑니다. 소인의 모자 13,000원 가겠습니다. 정교한 이렇게 꽃대 올라와서 요 아이들 두 개밖에 안 남았나? 정교한 또 새로 입고해야 합니다. 요 아이 요즘에 꽃대 있어서 요 아이하고 두 개가 있나 봐요. 지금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두 아이 남았습니다. 요 아이가 조금 더 좋은 것 같네요. 5만원 갑니다. 정교한 5만원 갑니다. 자, 이렇게 자, 자리를 또 비워줘야죠.
자, 정교환 5만원 갈 거고요. 또 이 아이는 헤르난데지. 헤르난데지도 꽃이 너무 예쁘고요. 아니, 또 가시도 예쁘고 꽃도 예쁜 아이. 목대도 좋고 이렇게 목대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거 2만원 갈 거예요. 2만원 갑니다. 가시 보세요. 가시. 꽃 다 폈던 아이. 지난번에 꽃이 예쁘게 폈었는데 다 졌어요. 목대. 목대 보이시죠? 자, 이 아이 2만원 가겠습니다. 헤르난데지였고요. 이 아이는 V29, 이 아이 3만원짜리인데요. 아, 이 아이는 진짜 좋아요. 이뻐요. 이렇게 V29가 선명하고 작아도 실생에 이렇게. 근데 이 아이 2만원 갈게요. 2만원. 2만원 가겠습니다. V29. 요렇게 이쁜 아이. 이렇게 흰색이 많은 아이가 가격이 좋아요. 그래서 이 아이 좀 작아도 가격이 있었던 아이인데 그냥 2만원에 가겠습니다. 월세계. 월세계 아주 묵은둥이 사이즈 좋아요. 이 아이 25,000원 갈게요. 25,000원 가겠습니다. 요 묵둥이에요. 굉장히 몇 년 됐어요. 요 아이 저희 집에서 한 3년 묵은 것 같아요. 저희 집에서만. 위에 보세요. 위에 한 3년 됐어요. 월세계입니다. 25,000원 갈 거고요. 나머지 이제 아이들은 천천히 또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자, 이름이 있는 아이들도 있고 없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래서 가격을 착하게 한번 올려보려고 할 거거든요. 파가에, 아 진짜 파가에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 아이? 너무 이쁘죠? 아, 입술 좀 봐. 입 좀 봐. 근데 이 아이는 하나 꽃이 이렇게 펴서 잎이 제대로 안 보여요. 지금 꽃 따버려야 되나? 그래야 입술이 제대로 보일 것 같은데. 저 아이. 이 아이 원래 3만원 가는 아이인데요. 25,000원에 갈게요. 파가에 25,000원에 가겠습니다. 2두짜리 25,000원 갈 거고요. 아, 위트버전스. 위트버전스 이 아이가 지금 이렇게 아주 보라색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금방 얘네들이 또 탈피를 할 거예요. 탈피하면 굉장히 또 얼굴이 많아지죠? 탈피하면 얼굴 많아져요. 위트 버전 8두예요? 8두. 아, 요 아이들이 6,000원씩 했었었는데 두당. 제가 가져올 때 6,000원씩 가져온 것 같은데. 자, 요 아이 18,000원 가겠습니다. 위트 버전스 보라색으로 물들죠? 되게 이쁜 아이입니다. 자, 그리고 요 아이는 칼큘러스 2두짜리 노란 꽃이 피죠. 요 아이도 2두짜리예요. 요 아이. 자, 이렇게 쌍두 3만원 가는 아이예요. 칼큘러스 3만원 갑니다. 사이즈 제법 좋아요. 3만원 가겠습니다. 칼큘러스. 그리고 요 아이는 이름표가 지워져 버렸어요. 왜 이게 이름표가 지워졌지? 12,000원 간다는데 수입종인데 요 아이 되게 비싼 아이인데 어떻게 12,000원이라고 써있는지 뭔가 잘못된 것 같기도 하고요. 요 아이가 12,000원짜리 리가 없는데 12,000원이라고 써있어요. 꽃이 이렇게 아이보리색으로 꽃이 폈었던 아이인데 뭔가 잘못된 것 같기도 하고. 요 아이 12,000원 그냥 이름표대로 갈게요. 12,000원 가는 아이. 향기도 나요. 요 아이는 진짜 꽃 향기가 너무 은은하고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요거 SP로 할게요. 그냥 SP. 자, SP. 12,000원 가겠습니다. 아, 요 아이도 SP네. 요 아이도 SP네. 13번 SP로 할 거고요. 요 아이는 그냥 SP. 아, 요 아이도 이쁘다. 요 아이는 진짜. 자, 요 아이는 3만원이네요. 자, 요 아이 SP 3만원. 이렇게 갈 거고요. 아, 제가 지난번에 요 아이 때문에 너무 많이 웃었는데요. 토닝버그입니다. 토닝버그. 할머니 얼굴. 할머니 모습이라고 제가 지난번 소개하면서 많이 웃었죠. 4만원 가는 아이예요. 근데 너무 재미지 않아요. 표정이? 표정이 너무 재밌어요.
요 아이 4만원 가겠습니다. 토닝버그. 토닝버그 4만원.
시프로미입니다. 4만원.
네시포르미. 네시포르미. 아우, 이 아이는 아주 작년에 탈피를 많이 했어요. 자, 네시포르미. 네시포르미 가격이 이 아이가 25,000원이던가? 이 아이는 자막으로 제가 가격을 넣어드리겠어요. 이 아이 정확한 가격을 잘 모르겠네요. 제가 검색을 해서 이 아이 가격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 그리고 이 아이도 어떡하지? 이 아이 검색 이름을 알아야 이 아이를 <laughs> 이 아이 참 험상궂게 생겼네. 그냥 15,000원 갈게요. 두당 5,000원씩만 할게요. 근데 이 아이가 좀 싸구려 같지는 않은데요. 그냥 15,000원. 3두 15,000원, 3두 15,000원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냥 3두 15,000원 이렇게 할 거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요 아이들이 있습니다. 마호가니인데 작지 않는 아이들이에요. 요 아이들. 근데 칼라별로 있어서 제가 그냥 묶음으로 하겠습니다. 요 아이는 오렌지, 요 아이는 레드, 요 아이는 그냥 맑은 색이에요. 맑은 흰색, 화이트. 요렇게 세 가지 색상이에요. 세 가지. 세 가지 색상. 요렇게. 근데 제법 요 아이들이 하나에 15,000원씩이었던 것 같거든요. 15,000원씩, 하나에 15,000원씩이었던 것 같은데, 그냥 제가 30,000원에, 세 아이 30,000원에 이렇게 세 개를 딱 심으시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칼라로 모둠으로 이렇게 딱 심으시면 되게 이쁠 것 같아요. 마호가니 3종 세트 30,000원 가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귀염귀염하고 예쁜 아이들 제가 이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제가 오늘 조용했죠. 아우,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판매 많이 해주셔야 제가 농장에 돌아다니면서 예쁜 아이들 많이 구해오죠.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 택배 다 배송했습니다. 안전하게 배송 잘 되기를 바라보면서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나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